지금은 어떻게 하죠? 최대 삼만 원까지 공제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실손이 보장이 줄고 자부담이 늘어도 별 영향은 없죠. 그렇죠? 왜냐하면 다른 걸로 대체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지금 수술비 중에서 저는 제일 큰 변화가 백이십 대 수술비인 것 같은데 백이십 대 수술비의 최초는 십육 대의 질병 수술비였어요. 그렇죠? 열여섯 가지 수술비를 무려 이백만 원 드립니다. 백만 원 드립니다 해서 제가 엄청나게 좋아했던 수술비인데요. 이게 칠십일 대로 변했습니다. 그렇죠? 그것도 무려 오백만 원까지 주겠대요. 그래서 이때도 엄청 좋아했는데 지금은 여러분들 몇 대인가요? 그렇죠? 백이십 대 수술비를 최대 이천만 원까지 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근데 지금 이 수술비만 있는 게 아니라 뭐까지 있죠? 일에서 오 종, 일, 팔 종, 심뇌혈관, 오 대 기관, 상급종합, 혈전치료, 혈전제거 이런 수술비가 상당히 많습니다. 요즘 대장용종 수술만 해도 얼마가 나오죠? 그죠? 백만 원 나오죠? 근데 여러분들 뇌나 심장 수술하면 얼마가 나와야 될까요? 백만 원으로 만족하시나요? 자, 여러분들 시대가 변하면 보험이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안타깝지만 알아서 변하는 고객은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재에 맞는 보장을 보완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는요, 혈관 질환이 왔다 그러면 저는 천만 원 이런 만족 못합니다. 얼마 받아야 될까요? 고액으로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고액 보험금을 받을 수 있도록 한번 볼 텐데요. 혈관 질환이 오면은 초기에는 약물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렇죠? 근데 만약에 이게 골든타임에 왔다 그러면 요즘에는 혈전용해 치료로 이 혈전을 녹입니다. 근데 혈, 이 혈관이 좁아지면 어떤 수술을 하죠? 그렇죠? 스텐트를 삽입해서 뚫어주는 수술을 합니다. 여기에다가 만약에 피떡, 혈전이 있어서 스텐트 삽입도 안 된다 그러면 어떤 수술을 할까요? 그죠? 혈전을 직접 제거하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다가 혈관이 또 부풀어 올라요. 막히지도 않고 터지지도 않는 부풀어 올랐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부풀어 오르는 곳을 코일 색전이나 클립 결찰술로 막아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혈관이 너무 약해요. 그 혈관을 수술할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새로운 인공혈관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관상동맥 우회수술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어, 뇌에 출혈이 나갖고 그게 혈종으로 딱 덩어리가 졌어요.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쵸? 혈종 제거 수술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럴 때 보험금 얼마 받아야 될까요? 백만 원 받으면 만족하십니까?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한번 여러분들 우리 매년 건강보험 받으시죠? 예, 이거 우리 현대해상 사십 대 초반의 지점장님의 실제 사례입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사십 대 초반 평범한 직장인의 이천이십이 년 건강검진표인데요. 자, 보시면 고혈압 전 단계예요. 그 다음에 공복혈당 장애 의심이고요. 콜레스테롤 의심이고요. 그 다음에 간질환도 의심입니다. 의사가 뭐라고 했냐면 담배 피지 마세요. 술 먹지 마세요. 운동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건강검진표입니다. 근데 이분이요, 이천이십삼 년 이월 달에요. 뭐가 왔어요? 그렇죠. 급성심근경색이 왔습니다. 급성심근경색이 와서 어떤 걸 했냐면 경피적 관상동맥 중재술을 했습니다. 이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스텐트 삽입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며칠 입원했냐? 사 일을 입원하고 퇴원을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 경피적 관상동맥 중재술은 뭐냐? 이렇게 카테터에다가 풍선 같은 걸 넣어요. 그래서 이걸 확장시킵니다. 동맥을. 거기에다가 다시 좁아지지 않도록 스텐트를 삽입해서 이 혈관을 넓혀주는 수술이에요. 보면은 이렇게 좁아졌던 혈관이 예, 스텐트를 삽입해서 어떻게 된 거예요? 그렇죠. 다시 원래대로 예, 일반적인 혈관으로 됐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살아나서 지금 직장생활 잘 하고 계십니다. 예전에는 이 관상동맥 중재술을 사타구니 쪽, 서해부 쪽에 있는 대퇴동맥을 통해서 했는데 요즘에는 손목에 있는 요골동맥을 통해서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자, 이분이 총 비용 이백육십삼만 원을 내고 오셨는데요. 한번 영수증을 찬찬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찰료가 사천오백 원 나왔어요. 봤더니만 뭐예요? 아, 산정특례가 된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오 퍼센트, 오 퍼센트예요. 자, 산정특례를 왜 됐을까요? 그죠? 뇌와 심장은 뭐 하면 산정특례 돼요? 첫 번째 요건이 그쵸? 수술이죠. 이분 수술했잖아요. 그러니까 산정특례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입원을 사 일 했는데 응급실에서 하루 입원했고 중환실에서 하루 입원했고 일반 병실에서 이 일 입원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이분 수술했잖아요. 예, 수술비, 치료비가 약 이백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이대 질환 주요 치료비에서도요. 수술하면 조건 되죠. 예, 그러니까 만약에 이분이 이대 질환이 있었으면은 됐었을 텐데 그때는 없었으니까. 자, 근데 여기서 참 희한한 게요. 산정특례가 됐는데 왜 비급여도 발생했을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치료는 산정특례를 받아서 급여로 됐습니다. 예, 이거 혈관에 넣는 이거 뭐 이런 어, 줄 같은 것도 다 보시면 급여 처리가 됐는데 여기 보시면 비급여에 백칠십만 원짜리 있잖아요. 여기 요즘에 어떤 거냐면 이거 카테터에다가요, 이거 자그마한 영상 같은 걸 촬영하면서 되게 세밀하게 수술할 수 있는 그런 기계라고 보시면, 아니, 그런 치료 재료로, 재료대라고 보시면 돼요. 그게 얼마다? 백칠십만 원입니다. 이거는 산정특례가 됐어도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분이 이렇게 수술했는데 우리 현대해상에서 보험금 받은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치료비 이백육십만 원 나왔잖아요. 자, 실손 가입을 했습니다. 자, 그럼 이분이 실손을 본인 실손과 단체 실손 가입이 되어 있어서 이백육십만 원 냈지만 실손으로는 백구십만 원 나왔습니다. 안타까우신가요? 자, 그럼 이분은 더 받을 수 있는 보험금은 뭘까요? 그죠? 첫 번째, 급성심근경색이었잖아요. 그래서 진단비를 받았는데요. 급성심근경색 진단비로 삼천만 원, 그 다음에 심혈관 특정 이에 급성심근경색 포함된 거 아시죠? 거기서 이천만 원에서 진단비를 얼마, 얼마 받았어요? 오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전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분은 현대해상을 다니는 직장, 어, 직원이기 때문에 저는 오천만 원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일반적인 사람들은 오천만 원 받았을까요? 그쵸? 아마 천만 원, 이천만 원이 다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이분 그래서 뭐 했어요? 그쵸? 관상동맥 중재술 수술했습니다. 보험금 얼마 받았을까요? 여러분들 대박입니다. 이대 질환 수술비 이때는 오천만 원까지 들어갔었네요. 오천만 원 들어갔고 십육 대 질병 수술비 백만 원, 특정 질병 수술비 백만 원, 그 다음에 삼 종 수술비에서 백만 원 해갖고 무려 수술비를 얼마 받았다? 오천삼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분이 현대해상을 다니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오천삼백만 원을 받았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일반적인 고객들은 얼마 받았을까요? 여기서 이분 입원했잖아요. 사 일 입원해갖고요. 질병 입원비 얼마 들어갔어요? 삼만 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삼만 원에서 사 일에서 십이만 원 받았고요. 중환자실에서 하루 있었잖아요. 그래서 오만 원 받았고요. 이분은 한꺼번에 보험을 가입한 게 아니에요. 순차적으로 가입을 하신 거예요. 간병인 사용일당도 예, 십이만 원짜리에서 이틀 사용해서 이십사만 원에서 사십일만 원을 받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질병 입원일당을 사 일에도 십이만 원인데 간병인 사용일당은 이틀에도 이십사만 원을 받았습니다. 지금은 얼마 받죠? 그렇죠? 하루에 이십만 원이죠? 자, 그래서 보험금을 계산해보면 실손에서 백구십만 원, 수술비에서 오천삼백만 원, 입원일당에서 사십만 원, 진단금 오천만 원에서 무려 일억 오백삼십오만 원을 받았습니다. 이분이 실질적으로 지출한 내용은요. 병원비 이백육십만 원에다가 간병인 이십이만 원에서 이백팔십오만 원밖에 지출 안 했어요. 근데 보험금은 얼마 받았다? 무려 일억을 넘게 받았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뭐? 그렇죠. 보험이 계약 납입 면제된 보험까지 있습니다. 제가 이분한테 물어봤어요. 일억 원이라는 돈을 받으셨는데 어떠세요? 라고 했더니 이분이 너무 좋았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도 아쉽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이 돈 뭐 했냐라고 했더니만 아파트 대출 갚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뭐가 아쉬웠냐라고 했더니 이분이 납입면제된 계약이 하나뿐이더라. 어, 자기가 다 납입면제가 되는 줄 알았대요. 봤더니만 아, 우리가 예전에 판매했던 횡다모, 그 다음에 뭐 퍼펙트, 간편도 예전 상품은 납입면제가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메인 종합보험도 적절한 시기에는 정말로 리모델링이 필요하구나를 느꼈다라고 얘기했고요. 두 번째, 최근 신수술비를 가입하지 않았다. 자, 이분도요, 저와 똑같은 생각이었어요. 뭐냐면 십육 대 질병수술비가 제일 좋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뭐예요? 예, 오천만 원에서는 아무런 영향을 못 끼쳤다는 얘기입니다. 백만 원. 만약에 그때도 백이십 대를 판매했었어요. 백이십 대는 무려 얼마? 이천만 원까지 받을 수 있었잖아요. 본인이 백내장 때문에 이거를 놔뒀는데 이천만 원을 받으려면 백내장을 스무 번을 수술해야 됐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뭐 그때는 없었지만 일팔종 수술비도 있으면 좋을 거고요. 그 다음에 최근 신규 담보를 가입하지 않았다. 이 얘기는 뭐냐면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산정특례를 우리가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걱정하는 건 뭐냐면 진단비가 좋긴 하지만 단점이 뭐죠? 그쵸? 한 번밖에 나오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분은 걱정인 거예요. 본인한테 또 이런 심장질환이 오면 다시 못 받잖아요. 그래서 걱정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얘기한 게 혈관질환은 대부분 뭐 어떤 검사를 한다? 혈관 조영술을 검사하기 때문에 이 담보도 꼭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coughs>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제가 저번 시간부터 말씀을 드리는데 일팔종 수술비 있잖아요. 이건 전 진짜 보면 보면 조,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뇌 같은 경우에 수술하면요, 대부분 육 종 아니면 팔 종이에요. 그 다음에 심장도 사 종 아니면 팔 종입니다. 그 다음에 암 같은 경우 있잖아요. 암 수술 일에서 오 종은 오 종이잖아요. 얘는요, 칠 종, 육 종에 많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암은 육 종, 칠 종, 뇌는 육 종, 팔 종, 심장은 사 종, 육 종, 칠 종, 팔 종에 포진되어 있고요. 여러분, 일에서 팔 종에서 육 종은 얼마예요? 천만 원이고요. 팔 종은 무려 삼천만 원까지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일에서 오 종대 일, 팔 종 나누지 마시고 가입할 수 있으면 둘 다 가입하시는 게 고액의 보험금을 받을 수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입하면 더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치료비 실손에서는 육십구만 원 덜 받았지만 진단비, 심혈관 진단비, 산정특례, 이대 질환까지 하면은 무려 팔천만 원을 넘게 받을 수 있고요. 수술비도요, 일, 팔 종까지 상급병원 수술비까지 하면 오천만 원을 넘게 받을 수 있고, 여기다가 이제 입원 일당은 설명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많이 받을 수 있는 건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분도요, 똑같이요. 급성심근경색으로 스텐트 삽입 수술을 하신 분인데요. 보험금 얼마 받았다? 실비에서 팔십오만 원, 진단비에서 오백만 원, 수술비에서 이백만 원 받았습니다. 칠백팔십오만 원. 여러분, 느낌이 어떠신가요? 아, 보험금 받았으니 좋다라고 느끼시나요? 아니면 아, 많이 아쉽다라고 느끼시나요? 아마 여러분들 이천십구 년도에서는 만족하실 수 있었겠지만 지금은 만족 못하실 겁니다. 자, 스텐트 삽입 수술했는데 누구는 칠백팔십만 원으로 끝날 수 있고요. 누구는 일억, 일억을 넘게 받을 수 있습니다. 보험금은요, 무려 열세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 근데요, 보험료 차이도 열세 배일까요? 아니요. 보험료 차이비는 많아야 일 점 오 배 정도 차이일 겁니다. 변화를 해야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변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가입한 간편보험인데요. 자, 이분은 좀 있으면 예, 갱신을 해야 됩니다. 현재 육십칠 세가 되셨습니다. 이재사항 하나 없고요. 납입면제는 이때 없었습니다. 자, 이 육십칠 세면 이제 좀 위험한 나이 아니겠습니까? 자, 이거 봤더니 담보를 한번 볼게요. 삼 대 진단비가 가입되어 있는데요. 보시면 암, 뇌출혈, 급성심근경색 진단비입니다. 그 다음에 어, 일당도 있네요. 일당도 삼만 원씩 나오는데 며칠부터 나면 사 일부터 나오는 거고, 암, 뇌출혈, 급성심근경색일 때만 나옵니다. 또 수술비도 이백만 원씩 나오는데 얘도 뇌출혈, 급성심근경색일 때만 나옵니다. 이 상품 납입면제 있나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라면 이거 이천이십육 년 곧 돌아오잖아요. 갱신하고 싶, 싶나요? 전 갱신 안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이거 이천이십육 년도에 똑같이 팔만 팔천 원이 아니라 어떻게 돼요? 십오만 오천 원, 거의 두 배 보험료가 인상이 됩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도에 이거 갱신될 때 여러분들한테 신계약으로 인정될까요? 신계약으로 하나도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거 고객 십오만 오천 원으로 올랐다는 갱신 안내장 받은 고객의 반응 상상되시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고객들 얼른 찾아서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제가 이분 삼텐텐이 가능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삼텐텐으로 한번 설계를 한번 해봤습니다. 암 진단도 넣었고요. 암 주요 치료비도 넣었습니다. 뇌졸중 허혈심장 넣었고요. 거기에다가 산정특례까지 넣었습니다. 거기에다가 혈전용해 치료비도 넣었고요. 그 다음에 상급병원 수술비에다가 일에서 오 종 수술비도 넣었고, 여기다가 일 인실까지 넣었, 넣었고, 여기에 이 상품은 납입면제까지 되는 상품입니다. 십 년 갱신으로요 십육만 원이고요. 십오 년 갱신으로요 십칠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납입면제 혜택 되고요. 여러분들 비싸다고 느끼십니까? 여러분들 이분 어차피 십오만 오천으로 인상이 되고요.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 되면 보험료 인상되는 거 아시죠? 지금 기회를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는요, 또한 신규 고객보다는 어떤 고객을 많이 접하죠? 기존에 얼마 정도 있는 고객들한테 접하시잖아요. 그분들한테 저는 퍼펙트 오텐텐 기가입자 추천 플랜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암 주요 치료비가 기존에 있어도 투 가입되나요? 네, 가입됩니다. 오백만 원 구간, 일억 천만 원 구간 가입되고요. 그 다음에 이대질환 주요 치료비 넣었고요. 여기에다가 기존의 산정특례 아마 천만 원 정도 넣으셨을 거예요. 얼마까지 가입되죠? 삼천까지 되니까 이천 더 넣을 수 있고요. 혈전용해 치료비도 기존에 이천 가입했어도 삼천까지 가입되니까 천만 원 더 넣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혈전 제거 치료도 수술하면 삼천만 원 나오고요. 여기에다가 일팔종 수술비 넣었고요. 여기에다가 간병인 사용일당 십오만 원 가입한 사람 추가로 오만 원 가입 가능하죠? 예, 간병인 사용일당 백팔십 일, 삼백육십오 일까지 다 넣었을 때 여기에다가 납입 지원과 납입 면제까지 했을 때 퍼펙트 사십오 세 기준으로 남자가 사만 이천 원, 여자가 이만 칠천 원으로 예, 가뿐하게 여러분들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연계 조건이 있나요? 기본 계약 백만 원으로 가입이 됩니다. 이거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여러분들 심상치가 않습니다. 연계 조건이 다시 부활할 것 같아요. 자, 간편 삼텐텐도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병인 사용일당 넣었고요. 혈전치료 넣었고요. 일팔종 수술비 넣었고요. 산정특례 넣었고요. 암 주요 치료비 이 넣었습니다. 삼텐텐 납입면제까지 되는 거 오십 세 기준으로 오만 사천 원, 여자가 삼만 팔천 원입니다. 거기에다가 그 다음에 여자가 오십오 세가 칠만 칠천 원, 여자가 사만 구천 원입니다. 여러분 연계 조건이 있나요? 연계 조건이 없습니다. 예전에 보험을 가입하려면요, 이렇게 연계 조건이 있었어야 돼요. 근데 지금은 연계 조건이 없습니다. 근데 지금은요, 지금 보험 가입하려면 연계 조건 없이 가입이 가능합니다. 지금은 내가 가입하고 싶은 담보만 가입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고액의 보험금을 받으려면 이 담보를 꼭 넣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산정특례 삼천만 원까지 가입이 됩니다. 표준체와 간편에 가입, 가입이 되고요.
혈전용해 치료제도 표준체와 간편에 다 가입이 되고요. 그 다음에 각종 수술비도 표준체와 간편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대 질환 주요 치료비도 간편에 삼텐텐과 삼오오에 포함이 되어 있죠. 여기에다가 혈전 제거 치료는 아쉽긴 하지만 표준 체어는 되어 있고 간편은 아직 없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 고액의 진단비를, 고액의 보험금을 받을 수가 있고, 이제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진단보다는 치료가 중요하다. 여러분들 혈관 질환은 누구한테 올까요? 나이, 고혈압, 당뇨, 가족력, 비만 등으로 생활습관, 운동 부족, 스트레스 이런 등등으로 누구한테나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혈관 질환 한 번은 오기 때문에 한 번 올 때 어떻게 한다? 왕창 크게 받게 해 줍시다. 또 와도 걱정이 없습니다. 자, 두 번째, 고액의 보험금, 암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암도 많이 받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자, 예전에는요, 진단을 받고 입원을 하고 치료를 받았어요. 근데 그 치료도 대부분 산정특례가 됐었습니다. 그 다음에 사망을 이루가, 사망을 하게 됐는데요. 지금은 어떤가요? 진단을 하고요. 검사를요, 되게 다양하게 검사를 합니다. 그 다음에 다양한 치료를 내가 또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또 전이와 재발에 대해서도 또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이럴 때 또 어떻게 해야 된다? 또 어떻게 해야 한다? 그렇죠. 선택적인 치료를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암은요, 불치병이 아니라 뭐다? 만성질환입니다. 암 치료는요, 치료가 언제 끝날지 알 수 없습니다. 이때 생각나는 담보가 뭘까요? 그쵸? 암 주요 치료비 아니겠습니까? 근데요, 암 치료는 또 치료비가 얼마나 나올지 알 수 있을까요? 그쵸? 이것 또한 알 수 없습니다. 이때 또 더욱 생각나는 담보는 뭘까요? 암 주요 치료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신포괄수가제가 변경이 됐습니다. 자, 항암에서 원래 희귀의약품, 선별급여, 초고가 약제는 원래도 안 됐습니다. 근데요, 이군 항암제에서는 원래 해줬었어요. 이군 항암제는 뭐냐? 심평원에서 항암제에 비해 효과가 별로 장담 못하고요. 치료 환자가 별로 없고요. 비싸요. 그래서 심평원에서 이군 항암제로 분류했던 거예요. 근데 이거를 원래 산정특례가 됐었는데 이거를 산정특례에서 아예 적용을 안 시켜준다, 안 시켜줬다는 얘기입니다. 이 얘기는 뭘까요? 그렇죠? 당신이 돈 다 내세요. 전액 비급여로 돌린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것 때문에 심평원 앞에서 아직도 싸우고 있는 환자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삼십만 원 하던 약값이 얼마가 됐다는 얘기예요? 육백만 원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약이 있어도 선택을 못해요. 이거 여러분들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일상생활 안 하고 싸우기 하시, 싸우기만 하실 건가요?
근데 여러분들 안타깝다고 여러분들 응원하시나요? 이거 다 해주면 우리 매달 납입하는 건강보험료 이상은 어떻게 될까요? 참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들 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어요. 어떤 분은 아, 치료비 많이 내면 국가에서 알아서 매년 환급해 주던데, 예, 본인 부담 상한제를 얘기하시는 게 맞습니다. 정말로 좋은 제도입니다. 뭐냐면 소득 수준 대비 의료비를 많이 지출했다라고 하면은 일정 기준 한에서 예, 그 차액을 돌려주는 제도입니다. 근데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본인 부담 상한제 대상은 뭐냐면요. 비급여, 전액 본인 부담, 선별급여는 아예 해당이 안 됩니다. 이거를 제외한 급여 부분만 해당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건강보험의 산정특례와 본인 부담 상한제는 일반 급여만 혜택을 받고 선별급여, 전액 본인 부담급여, 비급여는 아예 혜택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암 주요 치료비는요. 일반 급여든 선별급여든 전액 본인 부담급여든 비급여든 다 보상을 해드립니다. 상해질병급여 치료지원금도 비급여만 제외하고 다 보상해드립니다. 여러분들 보험의 주인공은 누굴까요? 실비인가요? 보험의 주인공은 실비가 아닙니다. 삼 대 진단입니다. 암, 뇌, 심장. 이거는 특별한 사람한테 오나요? 아니요. 특별한 사람한테 오지 않고요. 한 번 이상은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는 주인공의 비중을 높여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간병인 사용일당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전에 입원일당 있었어요. 근데 이거보다 종합병원에 입원하면 더 줄게요 라는 종합병원 입원일당이 생겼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때요? 일 인실 입원일당 얼마까지 주겠대요? 조건이 있지만 최대 육십만 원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에다가 간병인 사용일당, 이, 삼 인실 입원일당, 중환자실, 간호간병, 응급실 입원일당까지 있습니다. 이제는 입원 기간이 매우 짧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받을 때 왕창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하루에 일 인실과 간병인 얼마까지 받을 수 있을까요? 팔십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간편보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편 삼삼삼을 가입하신 고객인데요. 이천이십삼 년 일 년 뒤에 납입면제가 됐는데 왜 납입면제가 됐냐? 뇌경색 수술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납입면제가 된 거예요. 이분 보험금 얼마 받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칠월 달에요. 진단비 오백, 수술비 오백, 삼종 수술비 일백 해서 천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그 이후에 수술이나 이런 거 없었어요. 뭐 했냐면 그냥 병원에 입원하시게 된 거예요. 그래서 간병인을 사용하게 돼서 간병인 사용일당 오백칠십만 원, 간병인 사용일당 삼백삼십만 원, 간병인 사용일당 사백만 원, 간병인 사용일당 삼백사십팔만 원은 이렇게 받으신 거예요. 이분의 경우는 진단비보다 수술비를 많이 받았고 수술비보다 뭘 많이 받았어요? 그쵸? 입원일당을 많이 받게 된 겁니다. 근데 그 입원일당이 뭐예요? 간병인 사용일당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받게 된 거예요. 근데 이분이요, 팔 개월 뒤에 또 간병인을 사용해서 추가 접수를 했습니다. 근데 보험금을 받았을까요? 아니요, 못 받았습니다. 면책이 됐습니다. 왜 면책이 됐을까요? 그쵸? 간병인 사용일당은 최대 며칠까지 될까요? 백팔십 일까지 됩니다. 근데 질병은 사라지는 건 아니에요. 다시 생깁니다. 질병은 백팔십 일이 지나면 다시 보장이 개시되기 때문에 이거는 장점이, 장점이지만 이분한테는 단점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간병인 사용일당은 어떨까요? 백팔십 일까지 보장이 되고 또 삼백육십 일까지 또 보장이 됩니다. 혈관 질환은 입원이 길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의 현재 간병인 사용일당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래서 일 인실 입원일당과 간병인 입원일당 이십만 원과 거기에다가 삼백육십오 일 간병인까지 했을 때 여기에 납입면제 되는 간편 삼텐텐을 했을 때요. 오십오 세가 이십 년 갱신형이던 삼십 년 갱신형이던 이만 원대로 가입이 가능하고요. 육십오 세가 가입하셔도 이십 년, 삼십 년형을 선택하셔도 삼만 원대로 가입하셔, 가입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솔직히 이 정도는 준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정도는 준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 다음 달입니다. 바로 무해지 십 퍼센트, 경험 위험률 오 퍼센트, 간편 할증률 오 퍼센트, 예정률 오 퍼센트 인상 예정입니다. 보험료가 지금 쌀 때가 언제다? 지금입니다. 지금 가입이 가장 유리하니까 이번 달 많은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양 선생님이 좋은 면이 있어요. 그 오늘 했던 내용들은 아시는 내용들이 많으시겠지만 여기서 얘기하는 핵심은 주요 치료비 부분이라고 하는 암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혈관 질환까지 넣었을 때 고액으로.